안녕하십니까, 알랭이 여러분. 와, 씨, 오랜만에 이거 셀카로 몇달 만에 드는 거 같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만도 이렇게 몇달 만에 차는 거야, 지금? 야! 야! 지금 세네 달만에 저희가 축구하러 나 왔습니다. 세네 달만에. 야몸잘 푸세요. 자 오늘 오랜만에 축구하고 이 발이 맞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약간 이게 준비 자세 항상 1등이에요 카카는. 부상이에요, 근데. 또 부상이요? 에 네. 또 밑바 까는 거예요 지금. 아클레스건 부상나요. 또 오늘 또이게 우디고 차일드가 왔어요. 두 번째 충판. 저는 얼죽반이라고 얼죽반바지? 누도 어, 무조건 반바지 얼죽반 지금 눈 쌓였는데 반바지 입고 있어야지. 있어요 눈이 이만큼 쌓였는데 네. 반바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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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들 오늘 선물 안 주나요? 네? 선물 안 주나요? 선물, 선물, 선물. 이거 되나요? 네? 이거 안 돼요? 어, 이건 안 돼요 아, 너 신등 오시면안 돼요? 아안 돼요 안돼 이거 왜요? 진짜 편해요 최애 풋살아예요 지금 그럼 이번 음. 영상은 또 채란님 오늘 중독팬츠 선물 줘도 될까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도 저희 댓글 남겨주신 분께 저희가 중독 팬츠 또한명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안 다치고 경기 오랜만에 하는데 잘 하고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오랜만에 축구할 텐데 다들 안 다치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 올려, 올려, 올려! 타이밍! 제라드가 굉장히 굿 타이밍이었어요 콜 g 스 e 느낌 어땠었나요? 머 i 속 g to go to the body. I'm going to go to the body. I'm going to go to the b o 거 y I'm going to go to t h

お大しい。 오랜만에 이제 다들 슈팅 연습을 하고 저가 이제 실내에서 개연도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다잘하는줄 알아. 아. 왼발 슈팅이 또될줄 알고 실전에랑 아, 완전 그렇습니다. 틀린 거죠. 아, 오, 나이스. 또 저희가 다가 슈팅 연습을 겁나 했거든요. 네. 지금 이제 슈팅 90군데 알고 있어요 지금. 전 <laughs> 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풋살랑안 돼. 아, 네. <laughs> 갑자기 지금 저녁 시간 되니까 이슬이 지금 내려. 아, 미끄럽구나. 부끄러워, 미끄러워.

Uau! Uh! Oh! oh. 왓잘못입니다왓지못 어, okay. 못해요 어, okay. 뭐, 어, 내가 뒤에 있다고 했는데 진짜 바로 뒤에 있는 줄 알고 패스를 어, 하시더라고 okay. 깜짝 놀랐어요 그 이리와! 이리와! 아악! 바로 여기 귀때기로 하는 것 같아서 아두선 썼네 뒤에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 접수면 안돼 지금 너무 나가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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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에 그래서 양 들고 들어 몸에 힘을 다빼 아파요 근데 심호흡 심호흡 아, 아파요 아꿈치티더라고 눌러 아꿈치 감사. 니다 너무 신선하고 노할레 트레이닝을 배우셨던 분들의 실제 리얼한 수강 후기 굉장히 많이 들었다고 움직임과 주변 시야 방향 전환 킥이랑 땅볼로 가는 공골 컨트롤이라든가 움직임 흉내내고 있죠 제가? 어, 아우 되고 있어요 <laughs>